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 어, 차량은 티볼리, 네, 티볼리 모델이고요. 지금 네, 아무것도 없는, 그러니까 오디오만 달려있는, 모니터도 없고 후방 카메라도 없는 가장 기본형 모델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옵션이 다 빠져 있으면 굉장히 불편하죠. 일단 후진할 때 뭐 카메라도 안 보이고, 그 다음 네비게이션 기능도 전혀 없이 네, 그냥 오디오밖에 안 나오는 이런 상태인데요. 어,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네비게이션 같이 사용하려면 네, 요즘에 제일 많이 하는 작업 안드로이드올인원 설치하려고 합니다. 음, 기존의 네비게이션 화면들보다 훨씬 더 큰 화면으로 이제 변화가 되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도 훨씬 더 좋은 화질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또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요즘 원래 사용하던 내비게이션들보다 훨씬 더 다양한 성능과 기능들을 쓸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안드로이드 올인원입니다. 한번 바꿔 볼게요. 네, 티볼리 설치가 모두 끝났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기본 라디오 잘 나오고 있고요. 음, 이 기계는 블루투스랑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까지 다 사용할 수 있는 기계입니다. 자, 이제 이게 메인 화면이고요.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 들어가면 내가 원하는 다양한 앱들 다운받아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뭐 T맵, 유튜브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넷플릭스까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서 원하는 어, 프로그램들 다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깨끗한 화면으로 크게 네, 잘 나오고 있죠. 자, 이렇게 안드로이드올인원 하나면 다양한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네비게이션 작업이 필요 없고요. 그냥 이거 하나, 올인원 기계 하나로 끝나는 작업입니다. 어, 네비게이션 없는 그냥 일반 라디오만 달려있는 차량들, 뭐 후방 카메라도 사용하고 싶고 내비게이션도 사용하고 싶잖아요. 그럴 때 선택하시면 되는 제품 안드로이드 올인원입니다. 감사합니다.